안녕하세요. 루이집밥입니다. 오늘은 반찬으로 나물 비슷한 맛을 내는 아스파라거스 무침을 준비해 봤어요. 음, 한국에서 혹시 고추잎 무침 기억하시는 분들은 거의 비슷해요. 된장하고 고추장을 같이 넣어서 간을 맞추는 음식인데 한번 어떻게 하나 같이 따라와 보시고요. 일단 준비된 것은 아스파라거스 한 묶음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양념은 된장, 고추장, 다진 파, 마늘, 참기름, 깨 이 정도입니다. 일단 아스파라거스를요, 밑둥을 일 인치 정도 잘라서 뜨거운 물에 데쳐줄게요. 데치실 때는 밑둥부터 집어넣으셔야 아삭아삭하게 살아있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으시고요. 아스파라거스를 밑둥부터 이렇게 넣어서 삶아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익힌 아스파라거스를 더 이상 익지 않게 얼음물에다가 바로 넣어주세요. 그래야 색깔도 선명하고 또 식감이 뭉그러지지 않아요. 이거는 시금치를 데칠 때나 모든, 음, 야채 데칠 때는 이 방법으로 하시면, 어, 네, 좋아요. <laughs> 제가 구입한 아스파라거스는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이대로 사용할 거고요. 만약에 요거보다 보통의 경우에는 조금 더 통통한데 그럴 때는 얘가 익은 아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길이로 잘라주시거나 혹은 이쑤시개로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어, 간이, 간이 더 잘 배요. 근데 오늘은, 어, 자르기에는 조금 얇은 것 같아서 그대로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물에 데친 아스파라거스 준비했고요. 이제 양념을 같이 해볼게요. 저희가 준비한 건 된장 한 큰 스푼, 고추장 같은 양입니다. 그리고 다진 파 원하시는 만큼 저는 한 이 테이블스푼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마늘 일 테이블스푼 정도, 참기름 일 티스푼 정도, 깨 어느 정도 넣고요. 모든 양념 다 넣으셨으면 골고루 묻힐게요.
아스파라거스로 한국의 나물과 같은 맛을 내봤어요. 고추장과 된장을 넣어서 우리 엄마가 해주시던 맛하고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또 밥하고 드시기에 좋고요. 한국 음식 생각나실 때 마땅한 한국 음식점이 없다면 여러분 루이집밥 오시는 거 아시죠? 오늘도 감사합니다.